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but I swear I'll never give up the fight. I see you broken and beat, hat pulled down over your eyes. Every part of you wants to surrender, but darling, you were meant to survive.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With every star, we are born.
<laughs>
지금 오자를, 오자를 바라보고, 오자를 바라보는 사람이 진짜인데, 뭐, 친구. 오자 사냥하겠다고. 이 김홍기 사장님 포인트야. 이. <laughs> 딱 그 시기별로 포인트들이 있어.
아,
혼자 조용히 하시잖아.
예.
벌써 장대 피신 거 봐. 아유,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세요.
또 장대 쓰시고 또 메타찌 쓰셨구만.
야, 이런 낚시.
<laughs> 일 미터 이십짜리 장치 쓰시는 분이 다 딱 낚싯대도 다섯 대 이상은 안 피셔. 이거 이거 예, 그냥 두고 쓰시면 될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일 미터 장치에 일 미터 이십 장치에 아이고 다 또 또 긴데 피셨구만.
예. 수심이 깊으니까.
야,
잘 와, 아이, 사실.
아유, 아 남들 다 꽝 치고 저기 하는 데서 어땠어요?
한 세 마디? 이 정도?
그죠? 많이 일 미터 이십에 요만큼 올라오는 거야.
이 정도.
야,
<laughs> 근데 그거 아니면은 이렇게 표시를 잘 못해.
예. 어,
장치 쓰는 이유가 그 잡혀서 그 올라오는 게 장치니까 요만큼이라도 올라오는 거 아니면 한 마디야.
예. 한마디니까. 아, 예.
어, 잘 못, 못 때리거든. 그래서 사장님이 불편하더라도 장치 쓰지, 장치가 낚시하기는 엄청 불편하거든. 일 미터 이십은.
근데 이거 일찍 나오더라고.
던지기가 어려울 것.
여덟 시에 나왔어.
왜 어저께 일찍 나왔어요?
예, 예.
예, 나 문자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오 호줄에 채비.
채비 오 줄.
어, 감성돔 오 호 바늘.
야.
올해 오, 오자를 도전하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올겨울 한번 작품을 만들어 볼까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까 나가, 자꾸.
그러니까.
아니, 아까 나가시는 분이 오 호줄 쓴다니까 놀래더라고.
이거 다 당해본 사람이 알지.
예. 당해보고 낚싯대를 몇 번을 부러뜨렸는데 아유, 여기 배측자까지 가지고 계시니까. 야, 이게 진짜 전통 있는 게 직자다.
거기 이쁘다. 어휴.
어우, 빵도 좋으네.
예.
어우, 와, 빵 봐라.
아,
자라 좀 더 자라야 돼.
예, 아, 그래도 빵은 좋네요. 저 한 사십이, 삼 빵이네.
눈,
손맛 좋았겠네요.
눈 튀어나온 것 같아.
아니야, 요거보단 조금 아직 반달이잖아, 요거는.
반달이네. 아,
어, 아따 이쁘다. 이야, 이쁘네. 빵이 그냥 대단하다. 어, 빵 좋다.
네, 타도 돼.
아이고,
진짜 붕어 이쁘다.
진짜 이쁘죠?
네.
예, 이런 붕어, 아, 이뻐. 이게 오리지널 충주댐 붕어야. 고기도 깨끗하. 야, 이게 아쉽다. 사십이.
사십이.
사십이잖아요.
사십이.
예, 사십이. 이야, 사십이. 이게 원래 한 사십삼, 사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약간 허리 먹었었네.
네, 너무 먹었어.
예, 사이즈 보니까 사십삼, 사 나갈 것 같더라고요. 아이고.
정상적으로.
어우, 좋습니다. 저는 좋습니다.
예, 저
아이고. 사장님, 누가 사 미터 안 들어오면 믿지도 않잖아요, 사장님. 그러니까. 그러면서 저번에 딱 요번에 오시면서 뭐라 그러셨냐면, 저번에 잉어를 딱 들어왔길래 <laughs> 사장님이랑 저랑 어, 들어올 때 됐다. 요번 주엔 그랬더니 오시면서 한 마리 요번 주엔 할 것 같다고 딱 하시더니 약속 지키셨네. 예, 저자리 제 샘자리도 지금
그냥 사장님 가장 좋아요. 먹다가
낚시가 좋아서 오신 거예요? 아니면 낚시 때문에 오신 거예요?
예? 아니에요.
연돈리는
귀농한 거예요, 귀농.
이놈 그때 한다고 그러셨죠.
예.
아이고.
아이고, 대단하. 둘이 타, 타도 되나?
사셔도 돼요.
될 것 같다, 짐 들어.
아, 한 분이 일단 요 줄을 좀 배 안.
예.
아침에 지금 아, 거짓말 시키지 말라고.
예, 예, 믿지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전 가을 되면 오후 줄 서요. 예, 사장님.
한 마리 먹고 내고
야야야야야, 보트가 저기가.
그 안에 갈 때는 싹 다 쳐버리고,
야. 아니, 거기가 여기 이렇게 밭자로 나가다 뚝 떨어지거든요.
예. 그 저기 빙덕에다가 떨어지는 그,
아니, 근데 사모님도 낚시를 좋아하시나 보네.
아유, 저는 아예 가르쳤어요. 처음부터.
예?
처음부터 아예 가르쳤어요. 싸움하기 싫어가지고.
아, 어쩐지 지금 수초 작업 안 하고서는 안 하고서는 여길 집어넣을 수가 없는 자리인데.
또 원래 네 시간 작업했어요.
네 시간. 그렇죠. 네, 그래서 야, 요, 요런 데 다 작업하셨구나.
네, 위에만 갈 때 지금 위에만 다 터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문제가 끌어내다가 갈대에 감아가지고 지금 큰 거,
다, 다, 다 못, 못 끄집어내요.
큰 거는 지금 이 갈대에 감아서 두 마리 탔어요, 그날.
그래서 제가 사장님 일 점 오 가셔도 된다고 했는데.
야, 어제 한 마리는 진짜 점프를 하는데 그냥 버팅기고 있으니까 나중에 지가 지 힘을 못 이기니까 그냥 점프를 하는데, 아, 한 사, 사단 중반은 되겠어, 중반.
짬, 짬뿌예요. 붕어, 여기 붕어, 충조 붕어 짬뿌예요. 예.
쓰는 거는 여기에 비하면 저기 그냥 개걸지 끌려 나오는데, 어우, 그냥 땡기면 끌려 나오는데, 이건 뭐, 이, 이러고 있다가 터뜨리는데,
게임이 안 돼요. 그러니까요.
후킹은 시키는데 랜딩을 못 하겠어요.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랜딩을 하지?
답이 없어요.
<laughs> 진짜 답이 없어요. 아무리 생각.
예.
야, 우리 쪽에 상류.
아니, 사모님도 이 낚시를 이렇게 저기를 해요?
예, 이 사람이 가르쳐가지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사모님도 뭐 미인조사네.
제가 복이 많은 거죠.
<laughs> 와, 난 부부가 이렇게 또 낚시하는 모습 너무 보기 좋으네. 그, 몇 마리나 했어요? 몇 손 했어요?
저 세 마리.
세, 세 마리 잡았나?
와.
와, 이런 데서.
<laughs> 충조 체조.
아, 저거 먼저.
저번에 오자급 터트렸어요.
그죠?
와.
낚싯대를 못 세우겠대요.
못 세워요. 예. 대가 안 떠져요.
예, 기른 데인데 더군다나.
예.
어.
안 세워지고 쳐박으니까.
아, 나중에 지가 안 되니까 그냥 점프를 하는데,
그, 그래서 이렇게 뛰었거든요, 고기가.
짬뿌, 짬뿌.
빵이 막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와, 깜짝 놀랐어요.
이야.
그래서.
충조, 충조, 충조. 봐라, 저기, 짬. 오이, 소리가 틀리다.
음, 소리가 묵직하네.
야야야야. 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육박하는 게 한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두 마리는 거의 육박, 육박할 것 같고,
세 마리. 어, 탔잖아요. 하나는.
음. 어휴.
사장님, 하여튼 낚시.
이 건너편에도 지금
몇 마리야?
며칠 계속 와갖고 대여섯 번 하셨는데, 야, 직격에서 수신 깊은 거 무슨 고기 잡아.
바짝 끝 같아. 그게 그죠?
아, 이게, 이게 거의 잘 안 나오겠고.
잘하면 이게 또 하나 있어. 야, 이, 요거 삼십구네.
요게 잘하면 이건 택도 없는데? 있는데? 하나, 하나 또 있는데?
예, 저 안에 하나. 아, 이 정도면 훌륭해요.
안, 안 되겠다.
다 턱걸이.
에이, 다 안 된다. 그래.
아이, 잡으시면 되지.
아유,
이제 지금 열여덟 마리 뭐.
다 안 된다. 다.
아유, 됐습니다.
사이즈가
다 놓고 한번 사사자.
아유, 그래, 그래. <laughs> 십일월 달이 여기 제일 좋아요. 시월 말서부터 삼 월.
아, 야, 이놈들.
그때 되면 수온이 낮아져가지고. 아유.
엄청난데요, 그래도.
있어, 있어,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뭐 쟤 나와?
<laughs>
이야.
한 마리 도망갔다, 야. 아홉 마리인데.
아홉 마리인데 도망갔어요. 아, 이거 좋습니다.
자, 잠시만요.
야.
예.
아유, 붕어도 이쁘고 사모님도 이쁘고.
예, 좋습니다.
이거 우리 불편할 일이 없어요.
에, 이렇게 정수
소리가 같으니까.
네, 노지를 더 좋아해요, 저는.
낚시 하시는 거 처음 보네. 노지를요?
오, 어, 진짜요?
네.
<laughs>
자다 가다라면 승질내요.
자대 가면 저 입질을 잘 못 봐요, 그리고.
와,
노지 가서 노지판가 봐요, 저는.
아, 노지에서도. <laughs>
대박이다, 대박.